주님이 주신 땅으로 한 걸음씩 나아갈 때에 수많은 적들과 견고한 성이 나를 두렵게 하지만 주님을 신뢰함으로 주님을 의지함으로 주님이 주시는 담대함으로 큰 소리 외치며 나아가네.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날에 주께서 말씀하신 이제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그 땅을 취하리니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날에 주께서 말씀하신 이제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그 땅을 취하리니.
예, 교회 여러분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예, 오늘 하루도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예, 오늘은 여호수아서 15장인데 14장에 이어서 갈렙의 이야기가 계속 이어집니다. 그래서 음악도 이산지를 내게 주소서를 계속해서 사용해 봤습니다. 함께 내용을 보시죠.
수많은 적
여분네의 아들 갈렙은 야훼께서 여호수아에게 내린 명령을 따라 유다 후손 틈에서 한 몫을 차지하게 되었는데 여호수아는 그에게 헤브론이라고 하는 기럇 아르바를 주었다. 아르바는 아낙인의 조상이었다. 갈렙은 아낙의 세 갈래 후손인 세새와 아히만과 탈매를 그곳에서 몰아냈다. 그들은 아낙에게서 난 자손들이었다. 거기에서 그는 드빌의 주민들을 쳐올라갔다. 드빌의 예전 이름은 키럇 세벨이었다. 갈렙은 키럇 세벨을 쳐서 함락시키는 사람에게 자기의 딸 악사를 아내로 주겠다고 선언했다. 지금 갈렙이 그 헤브론과 <clears throat> 그 길랍세벨, 이거 키럇 세벨 이거를 차지하는 내용을 지금 두 장에 걸쳐서 지금 할애하고 있죠. 그 성을 함락시킨 사람은 바로 갈렙의 조카 오드니엘이었다. 그의 아버지 크나즈는 갈렙과 동기간이었다. 갈렙은 그에게 자기의 딸 악사를 아내로 주었다. 신부가 시집으로 갈 때가 되어 신랑은 신부를 시켜 아버지에게 밭을 달라고 하였다. 신부가 나귀에서 내리자 갈렙은 무엇을 원하느냐고 물었다. 저에게 선물을 주십시오. 네겝 지방으로 시집 보내시는 이 마당에 저에게 샘을 몇 개 주십시오. 이 말을 듣고 그의 아버지는 윗샘과 아랫샘을 주었다. 이상이 유다 후손 지파에게 갈렙을 따라 돌아간 유산이다. 예. 그럼 이것은 갈렙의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그 각 지파, 루벤, 시몬, 레위 빠지고 유다 이렇게 쭉 11지파에게 그 유산을 상속하는 과정에 유다 지파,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은 부분을 유다 지파 이야기하면서 많은 부분을 갈렙에게 그 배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유다 지파 그러면 다윗, 그죠? 왕이 나온 집안. 그 실제적으로 루벤이 그 야곱의 소실 빌하와 동침함으로 인해서 장자권을 상실하고 시몬과 레위는 살인을 해서 상실하고 유다에게 상속권이 넘어가는 거죠. 근데 이 야곱이 자기가 사랑하던 여인 라헬의 장자 요셉에게 요셉을 두 몫을 줍니다. 그래서 요셉 지파가 없고 요셉의 두 아들 베냐민, 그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가 삼촌들의 항렬로 올라와서 요셉이 두 지파를 차지해요. 이 이야기는 뭐냐면 야곱은 그 자기가 사랑한 여인, 그러니까 첫 부인 레아의 장자, 이제 물론 루벤, 시몬 다 탈락했지만 장자 유다에게 줘야 할 것을 유다한테 주지 않고 요셉의 그 라헬의 장자 요셉에게 두 몫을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셉을 장자 취급하는 거예요. 죽는 순간까지도. 그것 때문에 형제들 간에 <clears throat> 의가 상하고 막 그랬는데, 그러나 하나님은 그 유다가 첫 분이기 때문에 유다의 장자에게 장자권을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 결국 그것이 왕권으로 연결이 되지만 지금은 왕이 없는 시대니까 그 장자권을 저는 이게 그 갈렙이 받고 있는 것 같아요. 갈렙이 받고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장자권. 근데 갈렙이 그냥 무조건 받는 것이 아니라 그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또 사명을 위해서 그 헌신하는 그 모습을 보시고 그를 장자 취급하시는 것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지금은 여호수아서입니다. 여호수아가 기록되었다고 하고 있죠. 그리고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전 모세를 이은 후계자로서 <clears throat> 이스라엘의 그 지도자였지만, 근데 여호수아는 당대로 끝나요. 근데 갈렙은 계속해서 그 축복이 이어집니다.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통독을 통해서 읽으시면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어떤 면에서는 구약의 주인공 중에 하나는 갈렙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성을 함락시킨 사람은 조카죠. 조카이면서 이제 사위가 되는데, 그러니까 역시 이 갈렙 다음에도 오드니엘이라고 하는 훌륭한 인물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판관기, 요 다음 가면 판관기가 나오는데 판관기에도 이 오드니엘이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을 구하는 사람이 돼요. 그래서 함께 생각해 봅시다. 당대로 끝난 여호수아와 대를 계속해서 이어지는 갈렙 가족을 향한 하나님의 축복과의 차이를 묵상해 봅시다. 그러니까 물론 지도자가 돼서 1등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1등이 아니라 하더라도 2인자라 하더라도 이렇게 대를 이어서 굵고 짧게 아니면 길고 가늘고 길게. 근데 이게 가는 거 아니죠. 굵으면서도 길게. 그죠? 우리가 그런 축복을 받아야 되는 것 같아요. 네, 교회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요. 주님의 보호하신 가운데 편안한 저녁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
내게 주소서. 그날에 주께서 말씀하신 이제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그 땅을 취하리니.